어, 오늘은 어제보다 좀 맑은데?
맞아, 햇빛만 들어오는 것만 봐도 그렇다.
응.
어제 아침에 햇빛.
그 사람이 소속사 그 매니저하고 그 사람들한테 완전히 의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 결혼을 했다가 이혼.
이거 겁나 계란 그거 같지 않아?
뭐? 계란 올리는 거? 아, 이렇게 연결돼 있구나. 여기 이제 다른 방이랑 연결돼 있네. 이렇게. 어, 날씨 좋다.
저 사람이 똥 존나 쳐다보.
바로 이해됨.
음, 그럴, 그럴 수도 있겠다. 몽키?
몽키.
야, 근데 여긴 좀 시내 같아. 왜냐하면 지금 도로가 <laughs> 넓어졌어.
도로도 넓어. 어.
자꾸 떠나.
자기 빨리 놀아야 되는데 우리가 오지게 오라고 하니까.
이거랑
콘이랑
이것도 맛있어. 이건 뭐야?
오코노미야키네.
어, 문 열어주니까 나가네. 대박이다.
멈춰야
음. 어, 약간 먹어본 맛 같은.
어, 근데 고수 들어갔다.
그래?
방금
네?
걔는 뭐야?
모르겠어. 근데 맛있어. 짭조름.
이거?
나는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음! 얘네. 얘네. 그래? 응. <laughs> 근데 노신경. 어, 상전이야, 상전. 여기는 약간 편집샵 같다. 어, 들어가 보자. 여기 시원한 것 같아.
나, 나도.
쌤, 여기 시원하다. 여기 좀 이따 가자. 어, 라탄백 맞네.
아, 맞다. 아직 못 샀지.
어.
아니, 아, 아이폰 관리 가려고 그랬지?
어, 얘 잔다.
어, 가만히 있어.
귀여워. 얘들은 진짜 잘.
여기는 그, 우붓은 시내 근처 우붓만 해가지고 싼 게 있거든?
응.
여기는 그게 없어.
비싸?
응. 거기 근처에 그 쌤이 말한 센사티야? 센서티, 아, 나 가, 가자, 그럼 이번엔. 원래 우붓은 안 갔는데.
그래, 그래, 그래.
그 다음에 어. 네.
왜 여기다 내려줬지?
좀 이쪽 아닌데?
아니야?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닌가?
여기 사유지 아니야?
어, 쌤, 여긴데?
어디?
여긴데?
그럼 걸어가야 되나 보다.
어.
뭐 하는 거 아니야?
백 원짜리, 아니, 그럼 동전은 아무도 없더라.
아.
그럼 카드로, 여기가 좀 그런 거야. 어, 그러네.
어, 어, 쌤 없는 색깔 있어. 저 하늘색. 저 하늘색 처음 보는 거야.
그니까 저색 이쁜데? 저, 쌤, 컬러 배색이 <laughs> 차이가 너무, 우리 진짜.
그러네.
어, 여기 흰색 있네.
쌤, 여기 조금 오렌지 있어. 응.
아, 여기 오, 그것도 있네. 이거는 흰색이 없나 봐. 단색이 없나? 맞아. 우리 한 세 번째지 않나?
사실 잘 모르겠어.
어, 여기는 그래도 뭔가 좀 다른데? <laughs> 다른 느낌인데?
맞지?
그치?
어.
더 좀 괜찮은 느낌이다.
여기도 없어져 있어.
근데 여기는 아까랑 좀 느낌이 달라서 좋다.
응.
이거야?
내 매고 온 가방.
아, 진짜?
진짜?
아, 맞네. 똑같네. 완전 똑같이 생겼어.
완전 똑같네?
Made in 발리 아니야?
만 오천 원이었어? 안 물어보는 게 상책이야. 이거 그게 특히 이쁜데?
그 색깔이 제일 예뻐.
어, 컬러풀해.
이거 뭐인데 왜 빠졌어?
쌤, 이거는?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걔는 자르면 되지 않을까?
다른가?
달라.
똑같은, 아, 달라?
색깔이 조금씩 다른가 봐.
미묘하게 다르네. 저 거, 거미줄 있긴 한데, <laughs> 귀, 귀여워.
드림캐쳐에 미친 사람. 거미줄.
광기.
저기, 저기.
아, 싫어.
드림캐쳐 광기.
거미줄 싫어.
아니, 쌤 새 거 있는지 물어보면 되지.
네, 맞아. 어.
물어보자. 그건 그래, 쌤.
Seventy-five.
이거는 그거 하면 돼.
쌤.
아니, 아니야. 저 사람, 저
Seventy-five.
아.
This one. Oh, no, this one.
얘 양아치.
진정해.
How much do you want?
세븐티면 당장 사야 돼. One, one hundred, one, one hundred.
어, 오.
음, one hundred.
Huh?
<laughs>
Oh, how much? Two.
No, no.
Half, half lah.
Half.
Yeah.
Hello.
Okay. It's cheap for you, miss. Really.
I think four hundred.
One fifty, no tax, no problem. Yeah, no tax.
No tax four hundred fifty. 아, 아, no, four hundred.
Oh no.
뭐가 더 싼 거지?
진짜 지식이었어.
I like movie Korea. Mm, movie.
무피가 뭐야?
Movie Korea.
What movie? Which movie?
<laughs> 아, liar, liar, liar. Liar, liar.
Okay.
진짜 드림캐쳐방 집에 엄청 많겠다.
드림캐쳐 매니아 아니야?
매니아야, 이거. 갑자기 여기서 들으면. 근데 한국에서 사면 훨씬 비싸단 말이야.
맞아, 맞아.
Thank you.
Thank you. 어.
What speaking Korea?
비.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들었다, 들었다.
얼마야?
몰라. 아, 쟤 저 사람 저거 하는 거야.
얼마라는? 아, 아, 뭐야.
카드기 빌려준 거야.
잘해.
Three hundred?
Yeah.
Three? You can, you can.
<laughs> 표정, 표정 봐.
Why, why?
five hundred. 표정이 너무 웃겨.
<laughs>
Many store. But
And this one, this one, same, this one, and here.
언니 이거 여기밖에 없긴 하대.
Yeah.
아,
And this one don't have this one.
그렇긴 해. 아, no.
없대? 없어?
그럼 우리는 우리는 그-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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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없어.
쌤 봤던 거 아니야? 없어, 없어?
왜냐면 내가 저걸 계속 난 봤거든.
없어.
No thanks.
Tak baik benar.
<laughs> 욕한 거 같은데? 욕한 거 같은데? <laughs> 욕한 거 같지?
어. 욕한 거 같은데.
어.
Twenty, twenty?
twenty? twenty?
<laughs>
아, very young.
아. <laughs>
<laughs>
How you you come from?
Korea.
Korea.
Korea, 사랑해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 jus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ree percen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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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얘는 얘 이름까지 물어본 거 보니까
그러니까
Okay.
기억해 놓으려 그러나 보다. Ugly ugly.
Thank you and Korea.
Ugly Korea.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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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Terima kasih.
Terima
Terima kasih.
Ya, terima kasih in Bali, suksema.
kasih.
아, Suksma.
Suksema.
Suksma.
아, 발리어로 suksma.
Yeah, in Bali, suksema.
Suksma.
아.
In Indonesia, terima kasih.
아, 인도네시아
아, terima kasih.
Ya,
발리어.
아, 오케이.
suksema in Bali.
Suksma, suksma.
You come Venice.
Have a good day.
그냥 그냥 세트로 살까?
근데 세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그치? Four fifty, four fifty.
Okay. Mm, nice.
어, nice, nice.
Yeah, yeah, yeah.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Ah, beautiful.
괜찮은데. <laughs> So cute. Cute, cute.
어. How old? How old? How old? Twenty, twenty?
<laughs>
Oh, no, no, twenty, twenty.
So very young, so very young, so very young.
You look so young.
You look so young.
You look so young.
You're so young.
<laughs>
Fifty?
Wow, surpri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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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Uh,
Oh, oh, so you you look so.
us, we have some.
You so young.
We have some too.
<gasps>
Ah! You, you, you have, you have boyfriend.
I don't 소리 질러.
Ah, yes, yes.
Ah, <laughs>
Uh, why? Why? 어, 어, 어.
this one is my son.
소개시켜준다고? 오.
This one, this one. My son, this one.
How old is
How, how?
How, how old?
twenty-five.
twenty-five. So very young, so young.
No, no, so young, so so young.
This one. Ah, this my
오, 오,
오,
son.
cook, cooker,
handsome, 어, 어.
Uh, uh, bar at
cooking.
바텐
at America.
아,
어.
At America.
바텐더.
어, 아메리카.
아메리카 Yeah.
아메리카?
Finish
어.
오.
America now now here. Uh, transport maybe you you need transport maybe going to Kintamani, Besakih, Bedugul.
아.
You have tra- any planning for tomorrow maybe?
뭐래, 뭐래, 뭐래?
<laughs>
갈 수 있네. 갈 수 있네.
어디로?
미국으로. 얘 미국에 있대.
아. 아.
Number two, number two this one.
Number
Number two.
뭐래?
number two, number two.
너무 two 뭐.
Uh-uh.
아들이 둘이래.
아, 두 명 보신데?
Number two. What what what, what moment?
둘째, 둘째.
What moment?
주, 주선자 만남.
Uh, <laughs> wow. Hmm.
오, number one?
오.
No, number two.
Number, number two, number two, he's America, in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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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응.
No, here.
America? 아,
네, here, 어.
School, school, school.
here. School?
School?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Uh, uh, twenty-one.
아, 어, 아, university, 아.
Universitas, ya, universitas.
Too young, too young.
Oh, too young.
Too, too young.
Young, oh, oh. Ah, no!
<laughs> 배신당했어. 어?
Ah, oh, bisa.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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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Really, really, really. 어.
No, no, no.
어.
민증가, 민증가.
Real, really, really.
Really, really.
어, passport.
I can show you.
나.
감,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어, 어, 아까 봤는데.
아, suksema.
감사합니다.
파스? 파스? 파스?
수수카,
Suksema.
수수카?
수수카, 수수.
수수카?
Suksema.
숙스모,
Oh ya.
쑥스모, 쑥스모.
숙스모.
<laughs> 쑥스모, 쑥스모.
파스카 뭔데?
너
Suksema.
숙스모, 숙스모.
먹으려고? 감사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Bye.
It's good.
아, 진짜. 아니, 진짜 약간 박장대소 텐션 엄청 높아. 그치? 쌤, 우리 나이 듣고 아들 주기 아까웠어, 지금. 그치? 여기서.
후다닥 보내, 후다닥. 빨리 가라고.
<laughs> 빨리 가래.
원래 약간의 가능성이 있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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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한테 아메리카 갈 수 있냐고 물었다가 바로 포기했다고 나이 너무 많아가지고.
찍었다고 빨리 남편한테 말해라.
나 찍혔다고, 나 지금 찍힘 당했어. 하지만 나이가 많아서 탈락했어.
뭐야?
난 볼터치 안 했는데 볼터치 한 것 같아.
나는 사우나 들어갔다 엄청. 와, 쌤 근데 진짜 더워.
너무 덥지? 그냥 들어가면 되나?
나 진짜 아까 제대로 했으면 나 진짜 너무
더 죽었지?
근데
뭐? 그치, 잘 골랐지? 와, 여기 뭐야? 어떻게 들어가? 그냥 들어가면 돼? 와, 좋다. 쌤, 이거 줄이야? 아니, 이거 줄이냐고. 이거 뭐야? 쌤, 이거 줄이야.
아, 여기가 끝이구나.
오, 대박.
음.
발리의 바다야.
아, 옥수수.
갈 수 있나? 사람이 꽉 차 있는 것 같긴 하다.
아일랜드. 저, 저쪽에 있으면.
아, 아, 저기. 썬네이비. 어떡할래?
아니야, 일단은 보자.
나도 먹고 싶어.
응.
어, 여기 바베큐 있다.
응. 간단한 거 뭐 하나 시키고.
음료 좀 먹다가, 어, 어, 뭐 해도 되고, 어, 시켜도 되고. 선물로 하잖아?
진짜 술 잘 먹으면 이런 거 너무 맛있어서 한 두 잔씩은 먹겠다. 근데 나 벌써 약간,
몰라. 아, 쌤은 진짜 아예 약간 취, 그, 알코올 느낌 때문에 안 먹어.
어어어어.
하긴 진짜 만족이야. 음, 진짜 아쉽다.
쌤, 아직 남은 시간 뭐 하고 싶은 거 다 말해.
그래.
가자.
응.
아니야, 쌤, 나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음.
생각지도 못한 약간.
시원하고 향도 좋고.
여유 있게 했으면 살면 될 것 같아, 나는 이제.
근데 아까 전에 그 Sunday market도 사실 우리가 진짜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어, 어, 어.
내가 계속 그랬잖아. 주통 하나 무슨 마켓 같아. 이랬잖아. 과일 팔고 막 이랬다고. 나.
근데 거기에 진짜 거기에서 너무 재밌었어.
우리 제일 쇼핑 많이 하잖아.
근데 저기 사람, 사람들이
<laughs> 뭐, 어.
근데 다
재밌었어.
어, 어.
좋았어. 왜냐하면 난 처음에 그 Ticket to the Moon까지 갈 때는 약간 이거 뭔가 어, 어 약간 뭐지 여기서 뭐 하지 어 이랬는데 저기가 진짜 예상치 못하게.
망했다. 어, 잘못하다가, 어. 대책을 세우자 이랬잖아. 어.
근데 원래 여행은 좀 예상치 못하는 게 재밌는 거야.
맞아, 진짜 계약
그래서 최고인 것 같아.
계획, 계획하면은, 맞아.
계획을 하지 않아서.
우리 계획대로 한, 존나 좋다.
음,
몰랐어. 여기 앉았을 때 느낌이 지금.
훨씬 좋다 여기가.
하는 말 좀 해봐야 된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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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이렇게 주고 영상 부서지잖아.
잠시만.
얼마나
가격 충분할까?
뭔가 진짜 그리스. 안녕. 아, 아쉽다. 같이 놀면 더 좋은데, 그치?
그러니까. 어. 어, 여기다.
화장실 어때?
화장실 좋은데? 신식이야.
오, 넓네.
즉,
갔다 와. 아니, 나 너무 웃겨서 비디오 찍고 있어.
갑자기.
지금, 지금 몇 벌 꺼내서 몇 번 입어본 거야?
어. 아니, 여기서 없는 옷, 있는 옷, 없는 옷 다 꺼내가지고, 어? 아, 오프너?
응. 여긴 없을 것 같지?
응. 이따 공용 주방이나 한번 찾아봐야겠어.
내일 뭐 하지?
그니까.
내일 뭐 먹지?
뭐 하고 뭐 먹냐.
진짜 일도 계획이 없는데. 그냥 구글맵에서 근처에 맛있는 데 있으면 갈까?
응, 그래도 될 것 같아.
쌤, 자세랑 자세랑 진짜 술꾼 같아. <laughs> 뭔데?
쌤 냄새 맡는 순간 쌤 안 돼.
보자, 보자.
쌤 냄새 완전 소 알코올이야.
어? 넌 잘 모르겠는데? 어때?
오,
나쁘지 않아? 무슨 향 나는데, 쌤?
더 달아.
아, 달아?
응, 응, 응.
단 냄새야? 단맛이야?
속은 뜨거워.
아, 뜨거. <laughs> 쌤 씻고 좀 오면 뜨겁겠지.
<laughs> 속은 뜨거운데 어, 맛은 달아.
여긴가 보다. 아, 여기가 공용인가 보다. 어, 커피포트가 있나?
쌤 공용 주택이 주방이니까 물 끓는 게 있겠지.
어, 어, 저건가? 믹서기가 있는데?
이거 아니야?
그래도 여기 이십사 시간이라서 좋다.
응.
아, 여기서.
This is hot water. Yes, for the red color.
아.
Thank you.
저거 눌러볼게. 아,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 가루가 있어, 밑에?
덩어리. 고추 덩어리인 것 같아.
아.
이게 뭐라?
진짜 술꾼이다. 와, 진짜 맵다. 틈새보다 맵다고 했는데 진짜 맵네?
어, 난 좋다. 간도 딱 좋아, 난 지금.
아. 여기 붙여도 되나?
어디 붙였어? 나 이마에 붙여서 내 기름 다 가져갔어. 내 기름 때문에.
여기다 붙이고 잡아야겠다.
이마?
응.
어.
이마, 이마 하면은 얼굴에 안 하지 않을까? 뭐야, 나 지금 두 시간까지 못 잤어. 목이, 씨.
내일 자동으로.